마지막까지 긴장감을 놓을 수 없는 여정, 잔류를 확정지을 수 있는 승리를 위해서 선수와 서포터들 모두가 하나로 뭉쳐서 오늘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Hello everyone and welcome to Celtic Park.
오늘 경기는 셀틱파크에서 보내드립니다. 120년이 넘는 긴 역사와 6만 명이 넘는 수용인원을 자랑하는 경기장인데요. 스코틀랜드에서 두 번째로 큰 경기장입니다. 현재 날씨는 맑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시작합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오!
열려있는데요. 선제골을 올립니다. 빠르게 득점합니다.
초반에 좋은 흐름이 선제골까지 이어졌어요.
자, 멋진 스루 패스에서 골까지 정말 굉장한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골 넣은 선수도 대단했지만 패스가 들어오는 타이밍, 대단히 절묘했습니다. 속도를 늦추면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슛! 골포스트를 맞춥니다. 슈팅까지 시도를 해봤습니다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볼을 받는 모습을 보니 역시 클래스가 있는 선수입니다.
상대 빠른 역습 잘 막았습니다.
역습에 뛰어난 팀을 상대할 적에는 항상 역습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래야 역습이 들어오더라도 당황하지 않으니까요.
가로채갑니다. 남태희 파울 지적됐습니다. 이 위치라면 직접 노려봐도 되겠는데요. 추가골을 넣을 기회입니다. 아, 찬스를 때립니다. 좋은 스루 패스, 슈팅까지 이어봅니다.
다소 여유 있게 한 패스가 이렇게 이어질 줄은 아무도 몰랐을 겁니다.
바깥쪽으로 회전을 걸어봤습니다만 아슬아슬하게 바깥쪽으로 빗나갑니다. 라카제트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바로 붙었는데요. 공간 내주지 않습니다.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빠르게 시작하는데요. 홍철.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빨리 걷어내고 싶을 텐데요. 이용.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김인성. 자, 카운터 시도. 이강인. 패스 빠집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자, 역습인데요. 나카타 히데토시. 가운데로 올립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몸을 아끼지 않는 수비.
이건 파울인데요. 어우, 주심이 파울을 선언하지 않습니다.
김인성. 앞으로 찔러줍니다.
아, 좋은 오버래핑이에요.
머리로! 환상적인 장면이 나왔습니다. 엄청난 골이 터집니다. 이제 두 골 차. 헤더로 방향을 잘 바꿔놨습니다.
좋은 헤더였어요. 침착하게 머리로 잘 밀어넣었네요.
울산현대 한 골 더 추가하면서 2대 0을 만들었습니다.
울산 현대로서는 이제 자신들의 축구를 하면 되거든요. 두 골 리드는 정신적으로 큽니다. 경기 주도권을 잡는다는 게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
스루 패스. 나카타 히데토시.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자, 이건 있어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역습입니다. 흐름 연결되지 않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이강인, 황인범 직접 해결할까요? 방금 같은 태클은 상당한 용기가 필요했을 것 같은데요. 잘 해냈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제쳤습니다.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파울인데요.
잘 들어갔어요.
오, 근데 주심이 휘슬을 불지 않았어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There will be 1 minute added time.
끊었습니다. 베라티 전방으로 길게 보냈지만 잡지 못합니다. 전반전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미드필드에서 좋은 조직력을 선보이며 공격으로 잘 이어줬어요. 이 두 골이라는 스코어차가 전반전이 얼마나 순조롭게 흘러갔는지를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후반전입니다. 가로챘습니다. 나카타, 그리즈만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드리블합니다. 수비수 없습니다. 슈팅! 들어갔습니다. 이제 딱 한 점 차입니다. 후반 초반에 골이 나왔습니다. 나카타 히데토시 수비의 압박을 뚫고 위협적인 슈팅까지 골이었습니다.
그렇죠. 강하게 압박당했지만 침착하게 슈팅까지 이어갔거든요. 피지컬과 판단력으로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한 점 차로 따라붙습니다.
좋은 결정력이었어요. 일단 후반에 한 골을 얼마나 빨리 넣느냐가 중요했는데 그걸 해냈습니다.
스루 패스.
잘 들어갔어요.
라모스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받았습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자, 제치고 올라갑니다. 치고 나갑니다. 좋은 찬스.
슛!
때립니다. 한 골 더 들어갑니다. 추가골입니다. 점수차가 더욱더 벌어집니다. 수비수 사이를 노려서 골을 만들었습니다. 빈틈을 정확하게 캐치했습니다.
키퍼로서는 까다로운 슈팅이었죠. 시야 바깥으로부터 순간적으로 날아오는 볼에는 반응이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울산현대 이번 득점 차이를 벌립니다.
울산 현대로서는 감독의 그림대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60,810.
이제부터는 부담 없이 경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황인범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
아, 끊어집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제쳐냈고 슛!
아!
실수를 놓치지 않고 공을 뺏어서 슈팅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적극적으로 압박하다 보니까 이런 기회가 생기거든요. 최선의 수비는 공격이란 말도 있지 않습니까?
나카타 받을 수 있을지 띄워주는 패스. 헤더! 골키퍼의 선방! 아하, 살짝 벗어나는군요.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22.
오늘 경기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Number 18. Coming on the field.
걷어냅니다.
Number 21. Number 8.
황희찬,
Substitutions taking place.
베켄바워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그리즈만 오늘 경기하는 게 조금 힘들어 보이는데요. 패스 좋은데요? 크로스 갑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아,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갑니다. 신형민, 황인범, 신형민, 황희찬, 좋은 압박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만들 수 있나요?
왔어요. 슛! 좋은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따라가려는 마음이 알겠지만 너무 서둘렀어요.
울산현대 조금 전 역습은 위험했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아, 잘 쳤어요. 때리나요? 자, 크로스. 울산현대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절묘한 위치. 베라티 공을 가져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나카타 히데토시, 권창훈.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나카타 히데토시 수비 성공합니다. 방금 뚫렸다고 생각하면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수적으로 유리한...
슛! 처리해야 되겠습니다. 위험한 상황입니다.
아, 정말 아슬아슬했어요.
과르다도 치고 올라갑니다.
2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공을 측면 쪽으로 보냅니다. 발기술이 좋은데요. 아, 기가 막힌 패스! 일촉즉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울산 현대로서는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어떻게 사용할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휘슬이 울립니다.